Has, had. 이 셋 중에 하나 쓰면 돼. Have, has, had. 셋 중에 하나 쓰시면 되는 거예요. 됐죠? 근데 뒤에 뭐니? Did랑 과거가 있으니까 had를 써도 되고 원래 have를 써도 되는 거야, 원래. 왜냐면 둘 다 다 통용됩니다. 그리고 부정어하면 어떻게 되니? Hadn't seen 혹은 haven't seen 쓰면 되잖아요. 이해돼, 안 돼? 이해돼, 안 돼? 여기 집중. 자, 집중해 보세요. 잘 들어보세요. XX having 피피는 언제 쓰는 겁니까?
X X
Having 시제 불일치. 그럼 봐봐. 여기 과거란 얘기는 여기 뭐란 얘기야? 대과거란 얘기죠. 얘 써도 상관없어. 오케이? 아니면 나는 그녀를 오랫동안 쭉 못 봐왔기 때문에 haven't seen 써도 상관은 없어. 이거 틀린 문제는 아니야. 알았죠? 근데 정답은 잘 들어보세요. 여기가 현재면 뭐 써야 돼? 과거 쓰시는 게 정답이고 과거면 대과거인 had 피피를 쓰는 게 정답입니다. 알았죠? 그래서 because I hadn't seen으로 바꾸면 됩니다. 맞은 사람 들어보세요. 오케이? 됐죠? 써보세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built over built 동그라미 피피니까 원래 문장 하면 어떻게 돼? 엑스엑스엑스 피피가 되는 거죠? 자, 맞아 틀려? 우리 은서 맞아 틀려?
음,
해서
그 빌딩은 강한 구조를 가지고
음 가지고 있다. 오랫동안 지어졌기 때문에죠.
때문에.
그 because it was built over several years 쓰면 됩니다. 알았죠? 자, 예찬이 다음 거 맞아 틀려? 자, 틀린 게 없습니다. Having 피피 나와. Having 피피 보이죠? Having finished 보이죠? 동그라미 써놔. 시불 시제 불일치. 그럼 앞에 went가 과거면 여기 앞에 뭐 써야 돼? 뭐 써야 돼? 대과거 쓰셔야죠. Had 피피 쓸 준비하시라고. 원래 문제 써보세요. 이거 못 쓰면 딱 보면 맞습니다.
됐니? 자, 해봅니다. 시작. Because I had finished my work.
Because
내 뭐를 일을 끝냈기 때문에 I went to bed. 뭐 했다?
저
잠을 잤죠? 잠잔 게 먼저야, 끝낸 게 먼저야?
음.
그래서 had 피피 쓴 거야. 알았죠? 자, 그 다음 넘어갑니다. 칠십칠 또 틀리신 분 몇 번? 질문.
칠십칠 번.
칠십칠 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까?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얘들아 잠깐 쉴 건데, 잠깐 쉴 건데, 자, 삼 분 더 드리겠습니다. 알았죠? 삼 분. 너네들은 쉬지 마세요. 삼 분 드리고 백지 드릴게요. 알았죠? 자, 준비. 삼 분.
아. 와. 와.